자, 얘 보니까 이것도 중3 때 배웠다. 자, 얘가 있고 요렇게 돼 있어. 즉 다른 거 보지 말고 x가 있고 x분의 1이 있어. 역수 모양이 있단 말이야. 그럼 무조건 이거 뭐 해주는 거지, 기본이? 그렇지, 나눠. 그렇지. 누가 이렇게 대답을 잘해? 역시. 자, x로 나누면 당연히 나눌 때 0 되면 돼요, 안 돼요? 0은 안 되죠. x가 0이 될 수가 없죠. 예, 그러니까 x로 나누면 이거는 기본. 그냥 기본이에요. 그 다음에 넘기세요. 무엇을? 마이너스 3을. 됐냐? 됐죠? 그러면 여기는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1입니다. 불러봐. x 마이너스 x분의 세제곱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, 그렇지. 따라옵니까? 자, 계산 들어갈게요. 이 얼마? 3, 그렇지. 3, 3은 9. 얼마? 정답을 5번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. 자, 얘 딱 보니까 여기서 또 뭐 해달라는 얘기 같아. 어휴, 미안. 제곱이네요. 그치, 변형이죠? 그러면 얘는 플러스로 이렇게 변형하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가 플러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. 자, 그러면 목적 되게 예쁘다. 그죠? <laughs> 자, 얼마예요? 3은 이거 얼마? 뭐라고? 야, 녹음 다 돼. <laughs> 녹음 다 돼. 이따 다시 돌려볼 수도 있어. 그래서 x 플러스 얼마? x분의 1의 제곱이 얼마야? 그런데 얘가 두 개가 나올 수 있나 봤더니, 아, 양수니까 당연히 x 플러스 x분의 1 얼마야? 루트 5만 돼요. 마이너스는 안 되죠. X가 양수이기 때문에. 됐냐? 그럼 x 세제곱 플러스 x 세제곱분의 1이면 변형하면 x 플러스, 그치, x 플러스 x입니다. X 자동으로 나오셔야 돼요. 이 정도는. 자, 그럼 얘가 루트 5의 세제곱이니까 얼마? 5루트 5. 얘가 3루트 5. 정답은 얼마? 네, 2루트 5. 몇 번에 있나요? 네, 1번. 이렇게 골라오시면 되겠다. 자, 얘도 지금 딱 보니까 역수꼴이 보이죠? x와 x분의 1. 그죠? x제곱이 있고 x제곱분의 다 역수죠? 그러니까 무조건 기본 개념은, 여기서부터 출발하자. 여기. 무조건 나눈다. x는 0이 아닐 테니까 x 빼기 2 x분의 1은 0. 괜찮을까? 그러니까 당연히 x 마이너스 x분의 1은 얼마? 2가 되죠. 됐습니까? 오케이. 그러면 얘랑 이제 친구를 잘 찾아야 돼. X 세제곱과 누가 친구야? 그렇지. 세제곱분의 1이 친구예요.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. 그래서 x세제곱 마이너스 x세제곱분의 1 이렇게 친구고요. 친구끼리 묶어줄게. x제곱과 누가 친구야? 그럼 얘는 X제곱분의, 아이고 미안해. 2x제곱. 그 다음에 x제곱분의 2니까 2로 묶으세요. 이게 좀 깔끔하겠네요. 그죠? 자, 마지막 친구 찾아갑니다. 친구. 그렇지. 여기도 그러면 3으로 묶어주시면 x 빼기, 네, 이렇게 하면 되겠네. 괜찮을까? 그럼 하나씩 가자. X세제곱 빼기 x세제곱분의 2를 변형하면 x-x분의 1의 세제곱 플러스, 아이고 힘들어. 3 x-x분의 1. 자, 계산 들어갑니다. 그럼 얘가 얼마냐면 2니까 8, 2, 3은 6 돼서 얼마? 오케이, 얘는 14가 되겠고. 자, 두 번째 여기 x제곱 x제곱분의 1인데 당연히 얘 변형을 빼기로 해주면 좋겠네요. 그죠? 안 빠르다 이거. 빠르면 안 돼요. 얘 얼마? 2의 제곱 4 더하기는 얼마? 6. 자, 간다. 이게 얼마라고? 14. 자, 6이 얼마라고? 6. 그치. 2, 6, 12. 좋아요. 얘가 2니까 3이 6. 얼마? 32. 정답을 2번으로 골라주시면 되겠네.